식당에 가면 절대 먹으면 안 되는 반찬 네 가지가 있습니다. 맛있고 멀쩡해 보여도 모르고 먹으면 건강에 큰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식당 직원들도 잘 안 먹는 반찬이라고 합니다. 정답 공개 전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김치. 배추는 국내산이어도 고춧가루 양념은 대부분 중국산을 섞는 경우가 많습니다. 평소 김치 맛집이 아니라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오뎅. 맛있지만 안 먹는 자투리 가공제가 원료이며 보관을 오래 하기 위해 산도 조절제가 과하게 들어갑니다. 세 번째는 단무지. 노란색 맛있게 보이도록 저가 색소를 넣은 것이고 보관을 위해 아황산 나트륨 다량 과다 섭취 위험합니다. 네 번째는 햄소시지. 편하지만 각종 화학 첨가물이 내장혈관장 건강에 악영향, 오래 먹으면 암성인병 위험 증가로 연구된 식품입니다. 식당에서는 단백질 야채 위주로 선택하면 건강 지키는데 훨씬 안전합니다. 가족 건강은 결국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